Scientist, 과학자들은 믿고 있습니다. 이거를 믿고 있어요. 접속사죠. That 이하라고 믿고 있어요. 개구리의 조상들은 frogs, 여기 apostrophe s죠. 의란 뜻입니다. 의. Frog 개구리란 말이야. 개구리, 개구리. Frog 개구리. 개구리 조상들, ancestor 조상이죠. 조상. 선조라고 합니다. 선조. 개구리 조상 선조들은요, were water dwelling 되겠습니다. Water dwelling, 물에서 dwelling, 이게 뭐 살다, 살다, 거주하다 이런 뜻입니다. 물에서 살고, 아니, 물에 거주하는, 거주했었다. 그리고 fish like, 물고기 같다는 뜻입니다. 물고기와 같아요. 물고기 같은 동물이었다. 그죠? 물고기 같은 동물이었다 라고 믿고 있어요. 이렇게 있어요. Dwelling, 거주하는 거죠. 첫 번째 개구리였어요. 그리고 말이야, 그들의 relative, 친척이었어요. 개구리랑 친척들은 얻었어. 무엇을 얻었을까? 능력을 얻었어요. Ability to, 할 수 있는 이라는 뜻입니다. 할 수 있는 능력을 얻었어. Come out on land. Come out. Out이 밖이야. 밖으로 나오다. 밖으로 나오다. 어디로 가는 거야? 위로 가는 거야. 육지 위로. 밖으로 나와서 육지 위로 갈 수 있는 능력을 얻었지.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come out 할 수 있는 능력 1번. 그죠? 그 다음 enjoy 할 수 있는 능력 2번 능력을 얻었어. Enjoy는 뭐 즐기다 하는 뜻이죠. 즐길 수 있는 능력이야. 기회를, opportunity를, 기회를 즐길 수 있는 능력을 얻었어. Food and shelter there. 자, 뭐뭇을 용도의 식량, 안식처, shelter, 안식처, 피난처. There, 거기에서, 거기에 있는 안식처와 식량 용도의 기회, 식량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즐길 수 있는 능력을 얻었지. 그럼 there가 어디냐? 이 there라는 것은 바로 육지가 되겠어요. 육지. 자, 땅으로 나와서 그리고 나서 땅에서 먹이를 얻고 그 다음에 거기에 있는 안식처를 얻을 수 있는 능력을 얻었다는 얘기입니다. 개구리가, 처음 개구리가. 그 다음에 그들의 친척이. 그렇지만 그들은 still 여전히 kept many ties to the water 되겠습니다. kept 유지하다 이런 뜻이죠. 많은 tie 인연. tie가 묶는 거예요. 묶는 거. 이게 인연이라고 얘기했어요. 인연. 묶여 있는 거야. 인연을 유지했다는 얘기죠. To the water. 물과의. 그죠? 물과의 인연을 유지했습니다. 물하고 묶여 있는 거야. 물과 묶여 있는 거야. 물과의 인연도 유지하고 있었어요. 자, 개구리의 lung, 여기 폐라고 나와 있죠? 폐 또는 허파라고 합니다. 개구리 허파는요, 작동하는 거야. work, 작동을 하다. 기능을 하다. Very well, 잘 기능하지는 않았어요. 개구리 허파는 매우 잘 작동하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그것은 part of oxygen, 그것은 얻었다. 이 it은 개구리입니다. 개구리. 개구리는 얻었지. 어떤 일부를, 부분을, 개구리의 산소, oxygen, 산소의 일부를 얻었지. 어떻게 함으로써? 숨을 쉼으로써. 뭐를 통해서? 그것의 피부를 통해서. breathing, 숨 쉬는 거야. 응? 숨 쉼으로써. by ing. 그죠? 뜻이 뭐죠? ing 함으로써. 숨을 쉼으로써. 무엇을 통하여? 개구리의 skin, 피부야, 피부. 피부를 통해서 산소의 일부를 얻었어. 자, 개구리의 폐가 작동을 잘 못했어. 그래서 어떻게 했어? 개구리는 산소의 일부를 얻었지. 숨 쉼으로써, 그 개구리 피부로 숨 쉼으로써. 그렇죠. 폐의 기능이 조금 약하니까 피부를 통해서 산소를 흡수했다는 얘기입니다. 일부는. 그런데 for this kind of breathing. 근데 자, for 위에서 This 이러한 kind 종류죠. 이러한 종류의 breathing 숨쉬기, 호흡 이런 거야. 숨쉬기, 호흡이 to work properly 작동하는 거죠. Properly 적절하게, 적절히, 적절하게 작동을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작동하려면 개구리의 피부가 있죠. 피부는 맞죠? 왜냐면 피부로 숨을 쉬니까 must 피부는 반드시 해야 한다는 얘기죠. Stay, stay는 유지하는 거야. 유지가 되어야 돼. Moist 되겠습니다. 촉촉한, 촉촉하게 유지가 되어져야만 합니다. 이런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개구리 피부는 반드시 촉촉한 상태를 유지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런 상태로 유지가 되어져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말이야. 그리고 so the frog must remain. 그리고 so 그래서 그리고 그래서 개구리는 말이에요. 개구리는요. Must 역시 have to의 뜻이구나. 해야 합니다. Remain near 근처, 물 근처에 remain 있어야 돼. 있다. Remain 근처, 물가 근처에 있어야만 했어요. Where 자, 그럼 물가가 도대체 뭐냐? 물가는 뭐냐면 개구리가 take a dip 되겠습니다. Take a dip은 몸을 담그는 거예요. 근데 잠깐 담그는 거야. 잠깐, 네, 몸을 담그는 거야. 잠깐 몸을 담글 수 있는 그러한 물가 근처에 있어야만 했습니다. 그 다음에 every now and then. Every now and then이라는 건 뭐냐면 이따금 가끔씩 가끔씩 몸을 담글 수 있는 물가 근처에 있어야만 했다는 얘기죠. 왜죠? To는 목적이죠. Keep from drying out. Keep 못하게 하는 거야. Drying out 하는 걸 못하게 하려고. Dry out, dry out은 건조해지는 거야.
드라이가 건조한 건데 아웃까지 돼서 완전 건조해지는 거야. 이걸 막기 위해서. Keep 목적어 from ing 구조입니다. 자, 목적어가 ing 하는 것을 막다, 방지하다, 못하게 하다, 그런 뜻이 되겠어요. 그죠? Keep from ing입니다. 목적어가 좀 앞으로 간 거예요. 개구리가 건조해지는 걸 막아주기 위해서 가끔씩 몸을 담궈야 할 물가가 있는데 그 근처에 있어야만 했습니다. 개구리는. 왜? 숨을 쉬어야 되니까. 개구리는 말이에요. 개구리는 must also, 이제 must 진짜 많이 쓰네요. 개구리는 또한 말이죠. Lay는 이제 낳다라는 뜻입니다. 낳아야만 한다. 그들의 egg, 알을 낳아야 돼. 물 속에. 물 속에 알 내야 돼요. 물 속에다가. 물 속에. 자, <clears throat> 끊어주시고요. As. 자, 여기는 이거 처럼으로 보면 좀 처럼. 뭐만은 처럼, 뭐만 대로, 뭐만 것처럼 그들의 물고기와 같은, 자, 물고기 같은 조상들이 했던 것처럼. 이거는 알 낳다는 뜻입니다. 알 낳다. 어디에서 알 낳았어? 물속에서. 물속에서 알 낳다. 그거를 지금 대신 써준 겁니다. 대동사죠. 대동사. 그들의 물고기와 같은 조상들이 물속에서 알 낳은 것처럼 개구리도 반드시 또한 그들의 알을 물속에서 낳아야만 했어요. 그리고 알입니다. 알. 이렇게. 알은요, 반드시 이렇게 해야만 했다는 얘기죠. develop into까지 가야 되겠네. 자, develop into 뭐뭐로 발달하는 거야. 발달하다. Must니까 발달해야만 했어요. 알은 발달해야만 했어요. Water creature. 물에 있는 creature, 생물, creature. 물속 생물, 물 생물로 발달해야만 했어요. 당연하지. 물에 있어 살아야 되니까. Laid. 이렇게 PP죠? 어? 낳아진. 물속에서 부화가 된 또는 물속에 낳아진 알은 물속에서 낳아진 알들은 누군가 낳겠지. 그래서 낳아진 거겠지. 알 입장에서는. 그래서 물속에서 낳아진 알은 반드시 물속 생물로 발달해야 돼. 그죠? 만약에 그들이 생존하고자 한다면, survive 생존하다.
자, 이거 are to인데 be to 용법입니다. 의도입니다. 의도. 뭐뭐 하고자 한다면 뭐 그런 정도로 보면 되겠어요. 살아남고자 한다면, 그들이 살아남고자 한다면 물속 생명체로 발달을 해야 됐어. 이게 그들이 누구죠? 바로 egg죠. 알들. 헷갈리니까 체크 좀 해놓을게. 이거 얘네들. 얘네들. 자, 에게 frogs 개구리에게 말이야. 개구리에게 말이야. 개구리에게, 개구리에서 metamorphosis, 그죠? 아, 이거 이게 여기 탈바꿈입니다. 탈바꿈. Metamorphosis, metamorphosis. 이제 모양이 바꾸는 거야. 모양이 바뀌어지는 거. 변태라고도 합니다. 변태. 근데 이것은 thus 그리하여 따라서, 그리하여 따라서 탈바꿈이라는 것이 provide 제공을 했어. Bridge 어떤 다리를 제공해 줬어. 다리. 그러니까 이어주는 걸 얘기하는 거. 이어주는 거. 아, 뭐와 뭐 사이에 water dwelling young forms and 뭐뭐뭐 되겠습니다. 자, water dwelling young forms A와 land dwelling adult B 사이의 다리. A와 B 사이의 다리를 제공해 줬어요. 탈바꿈이라는 것이. Water dwelling 물에 사는, 물에 사는 어린 형태, 형태. Land dwelling 육지에 거주하는, 그죠? 응. 어른, 그죠? 둘 사이에 다리를 제공해 줬다는 얘기입니다. 이 탈바꿈이라는 게. 알겠죠? 어른. 여기선 어른이라고 그랬는데 여기선 성체. 뭐 똑같습니다. 어른, 성체. 알겠죠? 네, 수고하셨습니다.